신랑이 자꾸 집을 나간다고. 셋째 때부터 집 나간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안 나가요. 아직도 있어요. 집을 자꾸 왜 나간다고 하는 건지 자기가 그래놓고. 신랑도 신랑이지만 뭐 자기야 나 임신인가? 왜 생리 안 하지? 그랬더니 갑자기 게임 잘하고 있던 큰아들이 아니 임신이 웬 말이야. <laughs> 안 돼. 겨울이 되니까 삼 일째 되는 날 매번 고민해요. 머리를 감을까, 오늘 하루 더 버틸까. <laughs> 전 악건성이라서 떡지는 일이 없어서 티가 잘 안 나거든요. 그동안은 육아 핑계로 운동도 못하고 집순이로만 살았어요. 막내가 유치원 들어간 후로 전 유튜브랑 사랑에 빠져서 요새 열심히 재밌게 영상 찍고 편집하고 있어요. 하지만 너무 열중한 나머지 잠도 잘 못 자고 먹는 것도 건너뛰게 되고 어느 순간 앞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. 두통도 잦고 어지럼증도 심해졌어요. 전 평생을 강철 체력으로 살았거든요. 출산도 순풍하고 <laughs> 하지만 몸의 변화에 너무 당황스럽고 충격적이었어요. 건강한 사람이 한순간에 훅 간다는 말이 갑자기 떠오르면서 평생을 돌봐본 적 없는 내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더라고요. 이제는 육아 십 년 동안 멀어졌던 내 자신과 사랑에 좀 빠져봐야겠어요. 일단 머리는 고민 말고 최대 이틀. <laughs> 그리고 중요한 건강. 이제 와서 말인데 생리를 두 달 동안 안 하고 있었어요. 근데 미련 맞게 병원도 안 가고 실은 모른 척 했어요. 나만 모른 척하면 자연스레 제자리로 올 줄 알았나 봐요. 일단 병원 가기 전에 한 군데 들릴 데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 결심한 기념으로 <laughs> 고민 않고 이틀 만에 머리도 감고 평일 화장도 하고 기분 up up 해보려고 해요. 함께 해주실 거죠? 한국에서 이 년 전에 올 때 이거 샘플 두 개를 가져왔거든요. 근데 아직도 남았어요. <laughs> 관리 좀 하라고 <laughs> 알고리즘이 이렇게 예쁜 뷰티 유튜버를 잡아주더라고요. 나도 예뻐지고 싶다. 갑자기 그런 하나 바르는 게 화장은 아닐지 몰라도 쥐똥만큼 짜서 지금 얼굴에 좀 대충 펴발랐습니다. 세수하듯. 네. 끝. 파운데이션 한 김에 눈썹도 할까요? 그 보이는데 놔두면 또 금방 망가지고 많지도 않은 립스틱 몇 개 해먹었죠. 애들도 셋 챙기다 보니까 화장 안 하는 것도 자연스러워졌고, 근데 이제 핑계거리가 없잖아요. 막내도 이제 어린이집을 갔겠다.
뭐 눈썹 하나 그리면서 뭐 말 되게 많네요. <laughs> 화장을 뭐 엄청 시리 많이 하는 것처럼. 그리고 제가 눈에 어, 유분기가 굉장히 많아요. 아이라이너 쓰면은 오 분도 안 돼서 너굴너굴 하거든요. 엄청 심하게 번지는데 스몰 사이즈라서 <laughs> 가까이 하면 좀 커 보이려나요? 다른 화장은 다 안 해도 이제 아이라이너만 좀 하는 편이었는데 어, 한국에 있을 때는 키스미 제품을 썼어요. 그거는 안 번져요. 가끔 정말 번져도 그냥 손으로 이렇게 닦으면 되는 정도? 드디어 찾았습니다. 이게 브랜드인가요? 아, 뷰티 유튜버들 보니까 이렇게 하던데. 어디서 본 건 있어요, 제가. 네. <laughs> 그래서 이 브랜드인 것 같은데 타투라고 있길래 아, 강력한가 보다 해가지고 제가 집어왔죠. 어, 검정 색깔 써가지고 진짜 오래 썼어요. 어, 화장을 뭐 잘 안 하기도 하지만 오래 가더라고요, 이게. 그래도 한 십 개월 쓴 것 같아요. 그 검은색인 줄 알고 샀는데 브라운이더라고요. 좋아요. 예, 별로 저는 디테일한 사람이 아니라서. 그러네요. 지금 보니까 다크 브라운이라고 <laughs> 있었네요. 이런 눈뜬 장님을 봤나. 네, 제가 이렇습니다. 스피드하게 이거 한번 음, 해볼게요. 거울이 항상 열악한 상황이지만 그 열악한 상황도 안 받쳐주네요. 둘째가 그 하나에 있던 거울을 또 가져가가지고. 그러면 뭘 어떻게 이거라가 안 돼. 화장실로. <laughs> 화장실로. 장소를 옮겨서 마저 하고 얘기 나눠요. 불을 켜니까 빛 때문에 잘 안 보이죠? 잠시만 곧 컴백할게요. 똑같다고요? 슬픔. 별 차이 없나요? 자, 이제 그럼 외출하겠습니다. 다녀와서 만나요. 뿅! 이게 뭐라고 이 아이라이너 하나 하고 자신감 지금 상승해서 어, 이렇게 정면으로 예, 거울 보고 있어요. 이렇게 밖을 향하고 있잖아요, 대부분. 너무 초췌할 때, 정말 이건 인간이 아니다 싶을 때, 그 상태가 괜찮을 때, 그래도 사람 같을 때, 혹은 이렇게 아이라이너를 했을 때 이 방향으로 찍히고 있습니다. 네, 앞으로 그러면 제 영상 보실 때마다 어, 아까 그 바깥을 <laughs> 향할 때에는 인간 이하구나 싶을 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아, 너무 많은 걸 공개했네요, 오늘. 그러면 제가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다녀오겠습니다. 어딜? 우산을 아, 왜 안 챙겼지 싶을 정도로 비가 왔었는데 또 이렇게 다니다 보면 금세 아, 언제 왔냐는 듯이 그쳐요. 그리고 또 언제 비가 또 다시 올지 모르죠. <laughs> 여기는 이렇게 운동하는 게 일상이 되어 있는 나라입니다. 낮에는 나시랑 반바지 입고 저녁에는 겉옷 도톰하게 입어주고 날씨가 변화무쌍한 것 같아요. 계절과 날씨에 상관없이 운동이 생활이다 보니 비가 와도 비 맞으며 조깅하고 자전거 타고 다니고 대형견 세 마리도 거뜬히 함께 조깅해요. 물론 비가 와도요. 엄마들은 또 어떻고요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유모차랑 함께 운동해요. 아기띠 둘러매고 쌍둥이 유모차 끌고 거뜬해요. 산책 아니고 조깅이요. 조깅. 운동은 당연히 하는 거니까. 아침마다 그런 풍경 보면서 전 반성하게 되더라고요. 이제는 반성만이 아니고 눈 크게 뜨고 <laughs> 지켜봐 주세요. 저희 집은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. 근데 한 블럭 더 갈게요. 단풍이 진짜 예뻐서 보여드리려고요. 천천히 갈게요. 예쁘죠?
저희 집 막내가 유치원 안 다닐 때 이 길로 함께 같이 산책하곤 했어요. 작년에 찍은 사진이 있을 텐데 있네요. 조명을 받은 것처럼 그 자리만 환해요. 너무 예쁘죠? 작년 사진 보니까 얘네 참 앙상하네요. <laughs> 올해 단풍도 감사히 마음에 잘 담았습니다. 내년에 더 자주 올게. 무거운 마음으로 출발했지만 함께해서 한층 가벼이 다녀올 수 있었어요. 오늘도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잘 다녀왔습니다. 사실 좀 걱정을 했어요. 몸이 너무 많이 안 좋아져서 어디 아픈 건 아닐까? 한국을 가야 되나? 두 달 동안 생리를 안 하니까 음, 임신인가? 그런 생각도 들고 혹시 몰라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신랑이 자꾸 집을 나간다고 셋째 때부터 집 나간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안 나가요. 아직도 있어요. 집을 자꾸 왜 나간다고 하는 건지 자기가 그래놓고. 신랑도 신랑이지만 자기야 나 임신인가? 왜 생리 안 하지? 그랬더니 갑자기 게임 잘하고 있던 큰아들이 아니 임신이 웬 말이야. <laughs> 안 돼. 이러는 거예요. 대체 자기가 왜. <laughs> 제가 또 나이가 있고 어, 신랑이 집을 나가면 안 되고 큰아들이 너무 반대를 하니까 지금도 동생들 너무 잘 봐주고 있는 우리 큰아들 고마워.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? 제가 제 몸을 돌아보고 마음 하나를 딱 바꾸니까 이틀이 지나서 생리를 시작해요. 너무 신기하죠? 내 몸도 다 아는 것 같아요. 나를 돌봐주고 있구나. 나를 사랑하는구나. 시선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, 내가 마음 하나만 다르게 먹었을 뿐인데 그렇게 몸이 변화하고 달라지는 것을 보니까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작은 변화가 있는데 내가 더 많이 깨달은 것들을 나에게 적용하면서 산다면 경험하고 더 많은 것이 나에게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병원 안 가도 되고 걱정 속에 안 살아도 되고 제 자신을 좀 사랑해 주려고요. 돌아보고. 햇살이 이쪽으로 들어오니까 좀 봐줄만 하죠? 봐줄만 한가요? 제발 그렇다고. 한 번만.